제가 맨날 모셔다 드린다 했잖아요.
근데 수안아, 니 언제까지 말 안 할 생각인데?
뭘요?
이 스카우트 받은 거 말이다.
아, 그거요?
가라.
아니, 제가 소장님 놔두고 어딜 가요?
어디긴 맥켈런 메디컬 희귀병 연구소 그거 가야지.
왜 자꾸 보낼라 그래요, 서운하게?
그러면 내 오늘 생일이니까 선물로 네 간다고 약속해라. 그래야 내가 안심된다.
아, 아 진짜. 아, 진짜 서운할라 그래.
한재만 원장은 제주도 학회에 갔대요. 박성현과 김철원도 감쪽같이 오늘 낮에 사라졌고요.
아, <laughs> 사실 참. 벌써 싹쓸이 같네. <laughs> 수고했어.
그 세 명 소재 파악되면 연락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왜 준비해놓은 호텔에 안 묵으시냐고 홍콩에서 어르신들이 걱정하세요.
난 호텔보다 거기가 편해. 형님들한텐 걱정하지 말라고 전해드려.
네.
형님, 도착했겠는데요.
어. 안녕. 나야. 내 목소리 기억하지? 이걸 어쩌나? 오 분 후면 죽네.
무슨 말이야?
네 온몸에 독이 퍼지고 있어.
거짓말하지 마. 락사클론은 이미 체내에서 빠져나갔어.
락사클론. 침은 분석해봤나 본데 침이 아니라 밴드에 독이 묻어 있었어. 미량이라 온몸에 퍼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. 어, 지금 퀵으로 뭐 하나 보냈는데 아마 도착했을 거야.
팀장님, 큐 갔는데요.
사 분 남았다. 판단 잘해라.
야, 다 거짓말이지? 이게 해독제인 걸 어떻게 믿어? 어?
내가 너를 죽이고 싶었으면 그날 죽였겠지. 지금은 아직 살려두는 이유가 있거든. 아, 그리고 그거 네 목숨을 연장해줄 뿐이지 해독제는 아니야. 해독제는 네가 하는 거 봐서 보내든지 말든지. 야, 시간 없다. 어?